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벨킨 4인치 1 USB C타입 멀티 허브는 고속 데이터 전송과 다양한 장치 연결이 가능하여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성능으로 만족감을 줍니다. 가성비도 우수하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헨센 C타입 멀티허브 8인치 1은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 가능하며 HDMI 포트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나 출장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ipTIME USB 허브 UC304는 저렴한 가격에 4개의 USB 포트를 제공해 매우 유용합니다. 빠른 전송 속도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좋으며 노트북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8포트 USB 3.0 멀티허브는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빠른 속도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내구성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필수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1위입니다. 홈플래닛 7포트 USB 3.0 멀티허브는 다양한 포트와 4K HDMI 기능을 지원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맥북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우수합니다.